반갑습니다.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의 해석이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삼십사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는 포로에서의 회복과 구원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는 구원 시대에 회복된 새 성전의, 새 성전의 환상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땅과 신분의 회복과 성전 회복 사이에 이 곡의 침략 전쟁이 위치하고 있어서 해석이 어렵습니다. 침략자 곡은 어떤 나라일까요? 이 연합적인 그런 침략 전쟁이 있는데요. 삼십팔 장 이 절, 삼 절, 오 절, 육 절에 보면 로스와 메섹과 두발 곧 곡에게로, 또 로스와 메섹과 두발, 바사와 구스와 붓, 고멜과 도갈마. 이 바사와 구스와 붓은 남쪽으로 추정이 되고요. 이 절, 삼 절, 육 절은 보면 북쪽이라는 정도는 이 이렇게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남북으로 이렇게 샌드위치로 이렇게 침략해 오는 그런 연합 군인들이 쳐들어오는 것을 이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어떤 나라인지, 어떤 나라를 의미하는지 단정 짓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좀 그 확대해서 창세기 십 장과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그 나오는 나라들을 참조하면 상당 부분 중복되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창세기 십 장 이 절, 삼 절, 육 절에 보면 고멜, 마곡, 두발, 메섹, 도갈마, 구스, 붓 이런 나라들은 에스겔에 나오는 나라들과 상당 부분 중복되고 있고요. 그리고 아예 그 대표적인 요한계시록 이십 장 팔 절 같은 경우는 곡과 마곡이라고 하는 이 곡의 전쟁의 대표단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배 중에 있는 이스라엘에게는 역사적인 그런 전쟁이었겠지만, 침략이었겠지만, 먼 미래적으로 보면 종말론적인 그런 성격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곡의 그 침략 시기를 보면 삼십팔 장 팔 절에 보면 평안히 거주하는 중입니다. 백성들이 그 포로된 그 칼에 그 포로된 거기서 벗어나서 여러 나라에서 모여서 들어와서 이방에서 나와서 다 평안히 거주하는 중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유배 생활에서 해방되어 돌아오지만 곡의 침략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곡의 침략은 바벨론이나 아수르의 침략과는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아수르나 바벨론의 침략은 이스라엘과 유다의 범죄로 인해서, 죄로 인해서 징계와 심판의 성격이 강했습니다. 그러나 곡의 침략은 이스라엘이 평안히 거주하는 중입니다. 삼십팔 장 팔 절에 보면 여러 나라에서 돌아와서, 포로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방에서 다 돌아와서 평안히 거주하는 중이었다. 십일 절은 그 곡의 침략자들이 하는 말들이죠. 다 평안히 거주하는, 거주하는 백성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고요. 십사 절에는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음, 내 백성, 내 백성, 나의 백성, 이스라엘이 평안히 거주하는 날에 어떻게 그 곡이 이렇게 침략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 나의 백성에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 평안히 거주하는 날이다 이렇게 했을 때에 이 아수르나 바벨론이 침략해서 유다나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에 그런 죄에 대한 심판의 성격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또 곡의 침략에 대해서 어떻게 하시는가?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에 보면 질투와 맹렬한 노여움으로, 바벨론이나 아수르가 쳐들어왔을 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해서 노여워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들은 나의 백성이고 그리고 평안히 거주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침략자들에 대해서 맹렬한 노를 발하시고 있습니다. 큰 지진과 그리고 칼과 전염병과 여러 가지 자연재해들을 통해서 그 침략자들을 심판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 본문이지만 사나운 새와 들짐승에게 넘겨 먹게 할 것이다. 전쟁에 패배하고 난 뒤에 시체들이 다 새의 먹이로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 되심이 드러날 것입니다. 십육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 이방 사람들의 눈에 내 거룩함을 나타낼 것이다. 그리고 나의 위대함과 내 거룩함을 나타낼 것이다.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이렇게 나타낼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고 너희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분명한 언약적 관계에 대한 내용들을 분명하게 확인하게 되는 것이 이 침략자들에 대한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을 막으시는 것을 통해서 드러내실 것입니다. 지금 현재 비록 강대국 바벨론에 의해서 전쟁에 패배하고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되었고 이스라엘은 포로로 끌려갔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로된 땅에서 회복 후에도 하나님은 내버려 두지 않고 침략자들로부터 이스라엘을 보호하시는 분입니다. 현재 비록 범죄하여 하나님의 징계로 포로로 끌려왔지만 다시 땅과 신분이 회복될 것입니다. 그 후에도 침략자들로부터 보호하실 것을 확신 있게 이렇게 나타내십니다. 오늘 우리 또한 그러합니다. 그 어떤 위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보호하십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그런 확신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